안녕하세요. 팀 좋은소리입니다. 지금 어떤 차량의 도로 테스트가 진행 중인데요. 지금 뭐 도로 테스트 하는 차는 뭐 방음 차량밖에 없습니다. 다른 차들은 뭐 저희가 이렇게 차를, 손님 차를 이렇게 몰고 이렇게 공도에서 저희가 나갈 일이 거의 없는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요. 이렇게 나가는 거는 거의 자동차 방음 시공을 위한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은 페라리 로마 스파이더입니다. 페라리의 엔트리 모델이라 할 수 있죠. 뭐 비록 엔트리 모델이지만 3900cc 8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가지고 최고 출력이 아마 620마력 정도 되고 토크가 아마 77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페라리 엔트리 모델은 일반적인 뭐 독3 4하고는 조금 격을 달리하고 있죠. 자, 지금 저희 그 매장 주변에 이제 지금 도로 테스트가 진행 중인데요. 지금 테스트 드라이버는 저희 채널에 몇 번 출연하셨던 모에드리코 김 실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로마 스파이더 도로 테스트 중인데요. 지금 이번이 첫 번째가 아니죠. 한 두세 번째 정도 진행이 되었고, 지금 이제 한 세 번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처음 입고돼 가지고요, 한 100km 정도 탄 차인데 저희들이 테스트를 꽤 하니까 지금 벌써 160km가 넘은 차로 됐습니다.
와,
잡소리가 조금 특이한 차라서 다른 차보다 테스트를 위한 주행거리가 좀 많았어요.
네네. 예,
특히나 잡기 힘든 top, roof 쪽 잡소리가 평상시 이런 공대에서는 잘 안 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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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틀어진 도로나 불규칙한 노면이 불규칙한 도로 자주 나더라고요. 그래서 항시 나는 잡소리면 쉽게 체크가 끝났을 텐데 가끔 나는 잡소리, 하지만 아주 신경에 거슬리는 소리가 나서 무득하게 테스트 드라이브를 많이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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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원인 파악이 거진 다 된 상태에서 마지막 확인을 위한 테스트 드라이브입니다. 요것만 확인하고 전체적인 정숙성을 위한 방음, 그리고 뭐 로마뿐만 아니고 지금 매장에 있는 SF90에서도 나는 top 쪽 잡소리 얘들을 잡기 위한 방음을 시공할 거예요.
예. 일반적인 스파이더 아니면 뭐 open top 되는 이런 모델들이 조금 일반 차량들보다 잡소리가 좀 더 심하잖아요. 맞죠?
그렇죠. 특히나 이제 top 있는 차들이 당연히, 그죠, 부정확한, 그러니까 조립뿐만 아니고 방식 자체가 잡소리가 날 수밖에 없고요.
네, 네, 예, 예.
특히나 이탈리아 차들은 이탈리아 특유의 조립의 약간의 부정확함, 조립을 하다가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편하게 한 번 더 피스를 박는다든지 그런 경우도 솔직히 꽤 많습니다. 그런 것까지 저희들이 체크를 하면서 다 수정을 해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일반 독일차나 일본차나 우리나라 차에 비해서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에요.
네네. 저희 그 지금 매장에 있는 SF90도 이제 자동차 방음, 그러니까 방음 시공이 거의 이 차량과 비슷한 과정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그 차량도 지금 시공 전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그렇죠. 잡소리 부분은 저희들이 노하우를 많이 쌓아오다 보니까 해결은 많이 해놨습니다만은 잡소리 제로의 차는 만들 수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요.
그렇죠. 예.
탑 자체에서 나오는 소리들, 걔들은 우리가 어떠한 소재를 투입해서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노하우나 스킬로서 잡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서 상당히 난해하고 또 시간적으로 시간 소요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네. 이 차량도 지금 입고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죠. 일주일 정도 됐고, 일단 먼저 썬팅 시공, 썬팅 재시공부터 마무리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음 시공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네.
하여튼 잡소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도 몇 번, 한 두 번 정도 타봤는데, 잡소리가 굉장하더라고요. 일단 이런 슈퍼카, 하이퍼카 이런 차주들이 이렇게 잡소리, 소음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신경 쓰는 경우는 흔한 케이스는 아니죠. 흔한 케이스는 아닌데 이 차주분의 경우 운행거리 그렇게 길진 않다. 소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또 그런 데 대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뿐만 아니고 다른 차 슈퍼카들도 여러 대 입고를 시켜, 벤츠, 마이바흐 이런 차량들도 입고돼서 저희가 방음 시공이랑 다른 시공들도 같이 진행이 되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잡소리가 많기 때문에 100km밖에 운행을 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잡소리 소음에 대해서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시고 또 앞으로 이 차를 조금 더 운영하실 계획이 많으셔서 자동차 방음뿐만 아니라 썬팅이나 오디오 이런 쪽도 조금 시공이 진행될 예정이죠. 방음과 함께요.
그렇습니다. 카오디오 부분도 함께 진행을 하고요. 특히나 카오디오 쪽에 이제 재미를 붙여가는 상태시니까 평상시 예전보다 소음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좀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
네. 예, 예.
카오디오랑 소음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여유 있는 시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니까 이 차의 장점을 부각시키면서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오디오 사운드 그리고 방음 작업에 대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이 차량도 저희 매장에 아직 며칠 더 있어야 되겠네요. <laughs> 예, 그 다음에 SF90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 차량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된 상태고, 그것도 이제 조만간 이제 고객님한테 인도가 될 예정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듯 흔하지 않은 차량들도 이렇게 방음 시공을 의뢰하시는 케이스도 많고, 패밀리카, 패밀리 세단, SUV 이런 쪽뿐만 아니라 이런 슈퍼카, 하이퍼카, 이렇게 스포츠카 종류 이런 차량들도 그 소음에 대해 예민하신 분들의 경우 이렇게 자동차 방음 시공 케이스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포르쉐는 카이엔 911 이런 쪽 이런 차량들 방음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때까지. 맞죠?
그렇죠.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소음에 대해서는 포기를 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 차들을 타시는 분들이요.
네.
기왕이면 정숙한 환경에서 쾌적하게 그냥 조용하게 드라이빙을 하고 싶은 분도 많이 있어요, 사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분들이 찾는 샵이다 보니까 그게 맞췄어야죠.
네.
뭐 일반 분들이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이런 부분들을 한번 해보시면은 당연히 강력한 이해가 될 겁니다.
<laughs> 강력한 이해. <laughs> 그렇죠. 뭐 엔진 소리, 배기 소리 이런 소리들만 오롯이 듣고 싶은데 그 중간에 이제 잡소리 그런 소리들이 이제 그 침투를 하게 되면 굉장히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그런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스포츠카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많이 있다는 거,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일단 가서 이제 입고되면, 이제 매장에 입고되면 방음 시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음 시공이 진행되고 한 이틀 정도 그런 일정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방음 시공이 또 마무리되면 그 후기 영상도 저희가 따로 한번 촬영할 예정이니까 그것도 한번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지금 기름 넣으러 가야 되죠?
아, 예. 저희들이 테스트하느라고 기름을 어느 정도 썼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출고할 때는 최소 입고 때보다 기름은 많아야 됩니다.
<laughs>
저희들 매장의 자존심이자 예의입니다. 그 정도 지켜드려야 되겠죠.
아,
그죠? 기름값 신경 안 쓰시는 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넣어놓으면은 저희들이 그렇죠.
예, 예. 기분 좋으시겠죠, 당연히.
기분도 좋을 거고 저희들 마음도 아주 편합니다.
<laughs> 예. 고급유 들어가야 되네. 고급유, 이 근처에 고급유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알죠. 고급유. 제 차는 못 넣지만 손님 차는 많이 넣어봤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고급유 일단 가득 넣고 그 다음에 또 시공을 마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나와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유소 가는 길까지 끝까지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발발 떨리긴 한데 잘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